저 에일리 씨하고 신용재님께 질문이 있는데요. 그 이 프로그램에 또 약간 심사가 좀 다른 점이 탈락 버튼을 누르는 점이 좀 차별화된 것 같아서 이게 장점을 많이 생각해도 어쩔 수 없이 버튼을 누르게 되는 순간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런 좀 아, 이 부분은 어쩔 수 없다 이렇게 버튼을 누르는 좀 기준 같은 게 있는지 궁금하고, 또 그 일 라운드에서 이제 첫 방송에서 보니까 본인들이 부르신 노래를 부른 참가자가 있었잖아요. 뭐 아쉽게도 좋은 결과는 얻지 못했지만 좀 그런 참가자들을 볼 때 냉정하게 생각했을 때 내 곡을 부르는 게 플러스다 마이너스다 그 결, 그 이유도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먼저 탈락 버튼의 기준 궁금해하셨고요. 그리고 내 노래를 불렀을 때 <laughs> 좀 어떤 느낌이 드는지 궁금해하셨던 것 같아요. 어, 신용재님부터 네, 답변 부탁드립니다.
네, 어, 아무래도 저는 심사 기준이 어, 실력도 실력이지만 아무래도 뮤지션으로서 자기의 색깔을 좀 보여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어, 그런 면모를 좀 못 보여줄 때 가장 탈락 버튼을 누르고 싶은 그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어, 글쎄요, 제 노래 부를 때 뭐 그게 뭐랄까요, 그냥 안 좋다라기보다는 그냥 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제 노래를 제가 수백 번 불렀던 노래니까 더 엄격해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하지만 그거를 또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여섯 명의 심사위원이 있는 거니까요. 예. 그래서 그게 뭐 제 노래, 심사위원의 노래를 부른다고 해서 그게 뭐 불이익이거나 이익이거나 이런 건 딱히 없는 것 같습니다. 네.
네, 에일리님은요?
어, 저 같은 경우에는 탈락 버튼을 어, 아마 여기 계신 참가자, 아, 심사위원분들 중에 제일 많이 <laughs> 누른 것 같긴 해요. <laughs> 네. 어, 근데 제가 어, 이번에 베일드 뮤지션 심사, 심사를 맡고 느꼈던 게 정말 모든 분들이 다 실력자세요. 다 너무 노래를 잘 부르기 때문에 그 안에서도 우리 참가자분들 사이에서도 정말 실력이 뛰어나고 눈에 띄고 귀에 더 많이 어, 들리고 마음과 머릿속에 남아도는 사람들이 더 좋은 결과를 많이 얻어간 것 같아요. 어, 초반보다는 지금 어, 심사 기준이 좀 바뀌었던 게 저희가 이제 일곱 명이서 어, 라운드를 지날 때마다 드렸던 피드백을 얼마나 또 잘 소화를 하고 그걸 어떻게 또 고쳐 나갔는지 전 좀 테크니컬한 적으로 좀 많이 봤던 것 같아요, 심사를. 그래서 어, 저희가 말씀드렸던 피드백이 계속 뭐 반영이 안 된다던가 뭐 그런 식으로 뭔가 이 참가자 분은 더 이상 좋은 무대, 이 이상 더 보여줄 수 있는 무대가 없을 것 같다라고 판단했을 때 탈락 버튼을 눌렀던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제 노래를 이제 참가자분들께서 불러줄 때는 너무너무 감사하죠. 일단 너무 설레는 마음으로 듣기 시작하는데 우리 신용재 심사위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어, 저희가 저희 노래를 제일 잘 알잖아요. 어디서 숨을 쉬어야 이 노래가 어떻게 더 부드럽게 흘러갈지, 어떤 감정을 실어줘야지 어, 이 노래가 더 감동적으로 들려질지 이런 것들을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안 보이면은 어, 아쉬운 면은 분명히 있지만 어, 본인의 노래가 아니기 때문에 그걸 어느 정도 감안하고 들으면서 심사를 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공평하게 또 일곱 분의 심사위원분들께서 계셔가지고 뭐 그게 큰 이익이다 불이익이다라고 저도 생각하는 그런 게 딱 없는 것 같습니다.